자, 요번에는 이항분리. 자, 이항분리는 나중에 수열 가서도 이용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학년 가서도 군데 군데 이용해야 되니까 잘 봅니다. 이항분리라는 놈은 하나의 분수를, 됐습니까? 하나의 분수를 두 개 이상의 분수로 분리하는 거, 이 말입니다. 음. 제일 대표적인 게, 자, 예를 들어가 십이분의 일이라는 놈이 있는데, 요 분모를 두 개의 곱으로 바꿔볼 겁니다. 그럼 삼하고 사하고 곱하면 되는 거지. 맞지요? 자, 요래 분모가 두 개의 곱으로 돼가 있을 때 중간에 확 잘라가 앞에 거 삼분의 일 빼기 뒤에 거 사분의 일이라면 똑같습니다. 머릿속에 통분시켜 보면 십이분의 사가 올라가고 삼이 올라가서 빼면 똑같지? 알겠습니까? 하나의 분수를 두 개 이상의 분수로 바꾸는 걸 이항분리라고 한다 이 말. 됐지? 근데 잘 봅니다. 십이를 이 곱하기 육으로 바꿔버리면 됐지? 이, 육, 십이니까 맞지? 요까지는 똑같은데 이놈을 잘라가 앞에 거 이분의 일에서 뒤에 거 육분의 일을 빼면 임마는 다른 게 되지. 맞나? 그대로 통분을 합시다. 육으로 통분이 아니고 곱해가. 그럼 십이분의 여기에는 육이 올라가고 여기에는 이가 올라가지. 빼버리면 십이분의 얼마? 사가 되는 거지. 맞습니까? 임마를 통분을 하면 십이분의 그 다음에 육 빼기 이 요래 됩니다. 본래 분자가 일이었지. 임마는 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놈을 일로 만들려면 여기에다가 뭐를 곱해야 돼? 요 분자를 곱해줘야 되는 거지. 맞나? 나눠줘야 되는 거지. 요래줘야 되는 거지. 알겠지? 그럼 요 놈 앞에다가 뭐를 육에서 이를 뺀 거분의 일을 곱해야 된다 이 말이지. 됐습니까? 자, 잘 듣습니다. 이 두 놈이 일이 차이 나면 그냥 쪼개면 되고, 이 두 놈이 사가 차이 나면 앞에 뭐를 사분의 일을 붙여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이해됩니까? 음. 그럼 결국 A 곱하기 B분의 일이라는 놈이 있었는데 이놈을 쪼갤 때에는 A분의 일에서 B분의 일을 뺀 다음에 앞에다가 뭐를 B에서 A 뺀 거분의 일, 요게 붙어야 같다 이 말입니다. 이게 쪼개는 공식입니다. 대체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.
자, 분모가 두 개의 곱으로 되는 분수. 축 잘라가 앞에 놈 빼기 뒤에 놈. 그 다음에 앞에다가 뭐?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일 요걸 붙여줘야 됩니다. 꼭 기억합니다. 알겠지? 이해됐습니까? 그 다음에 잘 봅니다. 요거 양변에 b 마이너스 a를 곱합니다. 알겠지? 그럼 좌변은 뭐가 돼? A 곱하기 B, 위에는 b 마이너스 a. 오른쪽에다가 b 마이너스 a를 곱하면 이게 사라지지. 그래서 오른쪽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요래 됩니다. 분모 두 개의 차가 분자에 있으면 앞에 붙는 거 없이 그냥 요것만 쓰면 된다 이 말이야. 이해됐지? 요 놈하고 이 놈하고 정확하게 기억합니다. 이해했습니까? 확실합니까? 삼 곱하기 오분의 일. 앞에 뭐 붙여야 돼? 이가 차이 나니까 이분의 일이 붙고 그 다음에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요 말입니다. 알겠습니까? 사 곱하기 칠분의 얼마? 삼. 어, 삼이 차이 나는데 분자에 있지? 차가 분자에 있으면 임마는 그냥 사분의 일에서 칠분의 일을 빼면 된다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음, 정확하게 기억합니다. 이항분리. 자, 보너스. 요번에는 세 개의 곱입니다. 세 개의 곱은, 세 개의 곱은 잘 봅니다. 앞에 두 놈 분의 일 빼기 뒤에 두 놈 분의 일. 됐습니까? 앞에 두 개 분의 일 빼기 뒤에 두 개 분의 일. 머릿속에 연마 통분을 하면 분자에 뭐 생기? 이거 통분하면 여기에는 C를 곱하고 여기에는 A를 곱하는 거지. 그럼 분자에 뭐 C 마이너스 A가 생기는 거지. 그게 없는 거니까 앞에 뭐를 C 마이너스 A 분의 일 요게 붙는 겁니다. 알겠지? 세 개짜리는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일이 붙고 그 다음에 앞에 두 개 빼기 뒤에 두 개 요 말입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이항분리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가 필수예제 육 번. 자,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.
전부 다 분모가 두 개씩 곱해지가 있지. 다 분리합니다. 이 말을 한 방에 통분하려면 귀찮습니다. 그래서 근데 얼마 차이가 나? 이가 차이 나지. 앞에 봅니다. x하고 이놈하고 이가 차이 나지? 그럼 이놈을 쪼개면서 앞에 뭐 붙여야 돼? 이분의 일이 붙는 거지. 임마도 이가 차이 나지. 이분의 일이 붙으면서 쪼개지고 이분의 일이 붙으면서 쪼개지고, 맞습니까? 그럼 뭐 각 분수마다 앞에 뭐가 있어? 이분의 일이 있는 거지. 그럼 그 이분의 일은 앞에 뽑아내버리면 되지. 이해됐나? 차가 똑같으면 차분의 일을 앞에 뽑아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잘라가 뭐가 돼? x분의 일 빼기 뒤에 놈. 그 다음에 요거 쪼개가 앞에가 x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사분의 일. 세 번째 거 쪼개가 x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육분의 일. 마지막 거 쪼개가 x 더하기 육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팔분의 일 요래 되는 겁니다. 알겠지? 이제 보니까 어? 이놈 이놈 부호 반대네. 부호 반대인 거는 지우면 되지. 부호 반대네. 지우면 되고 부호 반대네. 지우면 되는 거지. 알겠지? 그럼 훨씬 편해지잖아, 식이. 남아있는 거 다시 적어주니까 이분의 일에 남은 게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얼마? 팔분의 일. 요 놈만 통분하면 된다 이 말이. 이해됩니까? 그럼 서로 곱해가 공통분모가 x, x 더하기 팔. x 더하기 팔이 올라가고 x가 올라가는데 빼기니까 x가 사라지고 요래 되는 거지. 그 앞에 뭐가 있었어? 이분의 일이 있었으니까 연마만 약분하면 답이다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알겠지? 쭉 분리해가 부호 반대인 놈을 지우면서 정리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이 번. 이놈도 봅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 분수 보니까 이놈하고 이놈하고 b가 차이 나는데 그게 분자에 있지. 그럼 그냥 쭉 쪼개면 되는 거지. 이놈하고 이놈하고 c가 차이 나는데 분자에 있지. 차가 d인데 분자에 있지. 그래서 이놈은 그냥 쪼개가 a분의 일 빼기 a 더하기 b분의 일. 그 다음에 임마도 쪼개가 앞에 놈 분의 일 빼기 뒤에 놈, 마지막 놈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요래 되는 겁니다.
됐습니까? 이제 부호 반대인 놈을 지우는 겁니다. 이놈 이놈 부호 반대니까 지워지고, 요 두 놈이 부호 반대니까 지워지고. 알겠지? 그럼 남아있는 게 뭐? a분의 일 빼기 임마 요래 남은 겁니다. 이놈을 통분이 말입니다. 그럼 임마하고 임마하고 서로 곱하는 거지? 그래서 a와 뒤에 분모 <clears throat> 곱해지고, 여기에는 연마가 올라가는 거지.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올라가고, 여기에는 A가 올라가는데 빼기 이 말입니다. 그럼 A만 지우면 이게 답입니다. 알겠지? 이해됐나? 꼭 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자, 확인 체크. 자, 봅니다. 이제 바로 암산합니다. 이가 차이 나는데 전부 이가 차이 나네. 그래서 이분의 일을 적어주고, 그 다음에 분리하면서 잘 봅니다. 분리하면 앞에는 플러스고 뒤에는 마이너스지. 맞나? 앞에는 플러스고 뒤에는 마이너스지. 그럼 이놈을 적을 필요 없이 어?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, 마이너스 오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, 마이너스 칠분의 일, 마이너스 구분의 일 요래 지우면 되지. 연마가 남았으니까 앞에 거는 플러스, 임마가 남았는데 뒤에 거는 마이너스. 이게 정리 다 한 겁니다. 알겠지? 바로 지압입니다. 됐습니까? 그럼 요거 통분하니까 십일분의 십일에서 일 빼가 십, 거기에 이분의 일, 약분해가 답은 십일분의 오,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. 됐지? 바로바로 지웁니다. <clears throat> 이놈도 일단 분모를 다 곱으로 바꿔봅니다. 알겠지? 인수분해. 그럼 첫 번째 놈은 x, x 더하기 일 분의 일이고, 두 번째 놈은 삼, 일이니까 x 더하기 일, x 더하기 삼 분의 이. 그 다음에 세 번째 놈은 삼, 육. 그래서 x 더하기 삼, x 더하기 육 분의 삼. 만 마지막도 x를 뽑아내면 되는 거지. X 더하기 육분의 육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연마는 일 차이 나니까 바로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일분의 일. 이가 차이 나는데 분자에 있지? 그럼 임마도 그냥 바로 쪼개진댔지? 차가 분자에 있으면. 두 번째 놈이 요래 쪼개지는 겁니다.
됐습니까? 세 번째 놈도 삼이 차이 나는데 분자 있지? 그럼 임마도 바로 쪼개집니다. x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육분의 일. 육이 차이 나지? 그래서 이놈도 바로 쪼개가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육분의 일 요래 되는 겁니다. 이해됐지? 이제 부호 반대인 놈 찾아가 지우는 겁니다. 어? 부호 반대인 놈. 그 다음에 어? 이건 지우면 안 되지? 알겠지? 이 마이너스, 또 마이너스잖아. 연마 요거 똑같은 거지? 그럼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얼마? x분의 이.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육분의 이. 다시 요거 통분 이 말입니다. <gasps> 앞에 마이너스다. 쏘았다. 알고 있었더니 어? 씨 웃고 있었는데 이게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네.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네. 그러니까 뭐 이거하고 이거하고 부호 반대니까 연마도 사라지네. 이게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니까 이것도 사라지네. 답은 영이네. 됐지? 응. 자, 그 다음 번분수. 자, 번분수라는 놈은 분수인데 번거롭다 이 말입니다. 귀찮더라 이 말입니다. 분수 속에 다시 분수가 들어가 있는 요런 놈을 갖다가 뭘 한다고? 번분수라고 합니다. 됐습니까? 분수에 분자 분모에 다시 분수가 들어가 있는 이런 놈을 뭐? 번거로운 분수. 됐습니까? 응. 자, 정리하는 거. 요런 거 가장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때 어떻게 정리했어? 가까운 놈 곱해가 분모, 먼 놈을 곱해가 분자. 요랬던 거지? 알겠지? 응. 요런 번거로운 분수를 어떻게 정리하는가 잘 봅니다. 응. 자, <clears throat> 대칭형이 나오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비대칭형, 요래 두 가지 모양이 나오는데, 자, 무슨 말인가 뭐, 대칭형은 기준이 되는 요 짝대기, 요 위쪽 길이와 아래쪽 길이가 같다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본래 중간 분수, 위쪽과 아래쪽 길이가 같은 거. 비대칭형은 한쪽으로만 길게 떼가 있는 거. 알겠지? 응. 요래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. 자, 대칭형은 해결하는 방법이 분자의 분모와 끈을 기다려야 됩니다. 분모의 분모, 분자의 분모, 분모의 분모의 최대공약 최소공배수 안 배웠지? 최대공약 최소공배수 고등학교 올라왔어. 응. 자, 분자의 분모와 분모의 분모를 약분. 임마는 열심히 디비자 하는 겁니다. 알겠지? 자, 이 무슨 말인가 문제를 가지고 해볼 겁니다. 대칭형은 분자의 분모와 분모의 분모를 약분을 시킬 거고, 비대칭형은 열심히 밑에서부터 열심히 뒤집어가 올라가야 됩니다. 음. 자, 봅니다. 문제. <clears throat> 일 번이 뭐? 비대칭형입니다. 요 분수를 기준으로 위에는 한 칸, 밑에는 두 칸. 알겠지? 비대칭형. 자, 근데 별거 없습니다. 자, 일 빼기 그 다음에 분자는 일이고 다시 일 빼기 일 마이너스 x 분의 일인데 요 놈을 통분을 시키고, 알겠지? 응, 요마 통분 본래 방법은 요렇습니다. 일 빼기 요 놈을 통분, 일이라는 놈은 분자 분모만 같으면 되는 거지. 됐지? 요게 일이고 뒤에 놈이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잖아. 그럼 공통분모 일 마이너스 x고 분자끼리 빼니까 일은 사라지면서 뭐가 돼? 마이너스 x 요래 되는 거지. 분의 일. 됐습니까? 응. 요거 두 개 통분한 게 요래 된 겁니다. 근데 요 마이너스와 요 마이너스를 없애버려도 되는 거지. 맞죠? 다시 요 일이라는 놈을 일분의 일 이래가 앞에 일 더하기 가까운 거 x, 먼 놈 일 마이너스 x 뒤집었다 이 말이. 알겠지? 그 다음에 다시 요 일을 뒤에 분모가 x니까 x분의 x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. 분모가 x분의 x. 그럼 공통분모 x, 분자끼리 더하면 일 요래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응. 열심히 통분해가 디비고, 알겠지? 정리해 나가는데. 근데 요거 잘 봅니다. 그래 안 합니다.
어떤 분수가 있으면 분자 분모에 똑같은 놈을 곱해도 크기는 변함이 있어 없어? 없는 거지. 자, 뒤에 요 놈 보니까 요게 분수고 요 분자 요 분모인데 아래로 뭐를 곱하는가 하면 분모의 분모, 여기 귀찮은 거지. 그래서 요 말을 분자 분모에 다 곱해버립니다. 일 마이너스 x. 요 분모에도 똑같이 일 마이너스 x를 같이 곱합니다. 크기 변함 없지? 앞에 일 빼기 그 다음에 분자에 곱해가 일 마이너스 x. 요 말을 앞에 일에 곱하면 일 마이너스 x, 뒤에 가서 곱하면 약분해가 마이너스 일 요래 되는 거지. 그럼 요 일이 사라지지? 요 마이너스가 요리 오지? 음, 간단하게 정리됐잖아. 뒤에 분모가 x니까 임마는 x분의 x로 바꿔주고 공통분모 x 적어주고 분자끼리 더하니까 일. 이게 끝입니다. 요래 곱해가 정리하는 게 가장 편한 방법입니다.
뭘 곱해.
음?
완전
자, 지금 요 분수가 귀찮은 게 요 분모 때문에 귀찮은 거잖아. 그래서 요 분모를 아래로 곱해버리라. 그러면 연마가 약분이 되면서 요 분모가 분수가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응. 아까 중에 뭘 했는가 뭐 분자의 분모, 분모의 분모를 약분을 시키도록 이 말이지. 이해됩니까? 분자는 일이니까 분모 없지? 요 분모의 분모, 요걸 곱해가 약분시키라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요거 봅니다. 쭉 분자에 일 마이너스 x, 일 더하기 일 더하기 x 분의 일, 일 마이너스 x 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x 분의 일. 본래 분수는 이놈이고, 됐습니까? 분자의 분모, 임마하고 임마제, 분모의 분모, 이놈하고 이놈이제, 그걸 다 약분시키도록 이 말입니다. 그러면 분자 분모에다가 뭘 곱해야 돼? 일 마이너스 x와 일 더하기 x를 곱해야 전마들이 다 약분이 될까요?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자, 이제 곱해봅니다. 분자부터. 요래 앞에 가서 곱하면 일 마이너스 x가 사라지면서 일 더하기 x가 남고, 뒤에 가서 곱하면 남는 게 일 마이너스 x가 남는 거지. 분모도 앞에 가서 곱하면 일 더하기 x가 남는 거지. 뒤에 가서 곱하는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에 일 마이너스 x가 남는 거지.
이제 다시 분자 보니까 x가 사라지고 이만 남지. 분모는 갈로 푸니까 뭐가 사라지고? 일이 사라지고 이엑스가 남지. 약분하면 x분의 일이 정리된 답이다 이 말입니다. 알겠습니까? 뭐를 곱한다고? 분자의 분모와 분모의 분모, 그 말을 약분하도록 곱해라 이 말입니다. 대체 이걸 막 통분을 하고 통분을 하고 그래 안 합니다. 됐나? 임마도 마찬가지. 뭐 곱해야 돼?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. 뭐 둘 다 마이너스야. 또 뭐 하나 잘못됐다 이거. 플러스로 고칩시다. 알겠지? 응. 그 다음에 이 번은 뭐를 곱하겠노? 분자의 분모, 분모의 분모, x 더하기 y를 곱하면 되는 거지? 알겠지? 삼 번은 뭐 곱합니까? 연마 약분, 연마 약분 해야 되니까 x, x 더하기 일을 아래로 곱해가 정리를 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뭐 곱해야 되는지 보이지? 응. 그 다음에 분수식, 곱셈식 개념은 내일 합니다.